요한계시록 21장 15절에서 22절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. 새 예루살렘은 삼중적으로 표현되어집니다. 장소적으로, 또 하나님의 백성, 하나님의 임재. 새 예루살렘은 이렇게 삼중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표현되어지는데, 장소적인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새 예루살렘이 흠이 없는 완벽한 디자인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15절에 보니까 측량을 합니다. 금 갈대자로. 계시록 11장에도 성과 성전을 측량을 했는데 그때는 어떤 보존의 의미라면 오늘 본문은 이 측량이 성의 완전함, 완벽함을 나타냅니다. 16절 보면 네모가 반듯하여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상적인 도시는 정사각형, 그리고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균형감과 완벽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12,000 스타디온 그러는데, 그러니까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거대한 표현인데, 에스겔 선지자도 측량을 했습니다. 에스겔서에서 성전을 12 스타디온이었는데 오늘 12,000, 그러니까 1000배가 크다. 이 세상의 한계를 넘어선 그 하나님의 어떤 성취, 실현, 완전함. 그래서 오늘 17절에 보면 114규빗 이렇게 얘기합니다. 114규빗은 또 너무 인간적인 수치예요. 그러니까 사람의 측량 이렇게 얘기하죠. 근데 그 사람의 측량 곧 천사의 측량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천사의 측량이기 때문에 이런 일반적인 인간의 측량과는 비교할 수 없이 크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나님의 특성을 오늘 16절, 17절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데, 이 하나님의 완전함, 완벽함, 구약 선지자들이 약속했던 것을 지켜내시는 상상할 수 없는 방법의 실현, 완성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인간은 상상합니다. 꿈을 꿉니다. 오늘 이 계시록의 표현과 같은 이런 문학적인 표현이 성경에만 있었겠습니까? 그 당시에 그 루시안 섬이라는 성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, 그 영웅들이 죽으면 가는 곳이다. 그 루시안에 대한 표현은 이렇습니다. 그 성 자체는 모두 황금으로 되어 있고 성벽은 에메랄드로 둘러져 있고 성의 기초와 성벽 내부의 지면은 상아로 장식되어 어느 누구도 늙지 않는다. 그곳은 늘 봄이다. 포도나무는 달마다 열매를 맺어 1년에도 12번 포도주를 생산한다.
어떻습니까? 이 루시안 섬에 대한 이 표현, 인간이 꿈꾸면서 말해줄 수 있는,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곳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그 루시안 섬을 쓴 그 작가는 이건 허구다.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을 상상할 수 있지만 그건 상상일 뿐이야. 이것이 인간의 한계라는 것입니다. 인간은 꿈꾸며 상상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건 이루어질 수 없어. 이건 상상한 거. 우리 신앙생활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진리들, 죽었다가 살아나고 물이 포도주가 되고, 인간이 상상할 수는 있고 우리의 신앙은 그렇게 상상해서 성경에 기록되어질 수 있고 예수님의 기적을 우리가 이렇게 믿어야 돼 라고 써놓을 수는 있어도 정말 그것이 그렇게 될까? 정말 그것이 진짜 된 거야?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한계라는 것입니다. 그 한계를 넘어서 실제로 완성하고 완전하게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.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는 부활을 인간은 상상해도 하나님은 성취하십니다. 우리가 믿어지지 않고 기록되어졌다라고 하는 그 신화적인 이야기도 하나님은 성취하셔서 우리에게 역사가 되게 하시는 분이라는 사실 오늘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인간의 한계에 익숙해져 있다면 오늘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새 예루살렘의 이 완전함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완전함, 하나님의 극복을 우리가 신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은 다른 질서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. 지상의 어떤 도시도 하나님의 나라와 동일할 수 없다. 그런 인간의 자만심을 꺾어버리고 바벨론의 파멸과 이 새 예루살렘의 완전함을 우리에게 대조시켜 주시면서 하나님의 완전과 계획은 다른 질서에 속해 있다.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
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다른 종류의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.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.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. 다른 종류를 행하시는 분이십니다. 그런 하나님을 신뢰하시길 소원합니다. 그리고 오늘 18절에서 21절까지 보면 보석들이 첫째, 둘째, 셋째에서 이런 보석으로 단장되어져 있는 모습입니다. 새 예루살렘의 이런 표현은 이사야서 54장 11절 12절에 이사야 선지자가 이 시온성을 보석으로 지은 성으로 회복시키시는 그 하나님의 의도를 표현했는데, 그 하나님의 의도가 오늘 본문에 18절에 벽옥, 정금, 맑은 유리, 각색 보석, 그 새 예루살렘에 그대로 실현해내고 계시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. 우리는 오늘 18절에서 21절에 이 보석으로 단장한 새 예루살렘을 보면서 여기 열거되어 있는 보석 12개, 이건 대제사장 흉패에 12보석, 12지파의 이름이 써져 있는 그것을 떠올리게 됨으로써, 자, 이런 제사장적인 비유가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제사장 아닙니까? 그러면 우리가 다 제사장인데 대제사장이 가슴에 흉패에 지파의 이름을 써놓고 대제사장이 대표로 지성소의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간 거 아닙니까? 그러므로 지금 이 새 예루살렘의 이 보석들은 다 우리를 말하고 있는 것이겠죠. 우리를 대표해서 그 새 예루살렘에 우리가 있어야 할 곳, 우리가 거할 곳이 있다. 어제 말씀드렸지만 12문에 12지파의 이름이 있고 성과 기초석에 12사도의 이름이 있는데 더 영웅적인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? 아브라함, 다윗, 모세, 바울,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고 12지파, 시므온과 레위, 아주 폭력적인 사람들, 유다, 근친상간을 통해서 아이를 낳았던, 또 12사도 중에서도 빌립은 오병이어 기적 때 얼마가 필요하다 계산적이었고, 도마는 의심하며 부활을 믿지 못했고, 뭔가 좀 부족하고 연약해 보이지만 12지파, 12사도 그 이름이 새 예루살렘에 기록되어져 있다는 거예요. 12문의 그 기초석에. 이건 뭘 말합니까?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, 부족하고 연약해 하지만 하나님은 그 사람의 선택하면 기억하셔서 이름을 기록해 놓으신다는 거 아닙니까? 마찬가지로 우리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죄 짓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택하셔서 우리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을 새겨 넣으셔서 이 12지파 12사도의 이름이 기록된 것처럼 그 새 예루살렘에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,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이 있다. 그런 확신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보석으로 장식된 이 새 예루살렘의 대제사장의 흉패를 통해서 그 흉패에 써있는 그 지파의 이름, 바로 우리를 대표해서 그 써있는 기초석의 사도의 이름을 생각하며 나도 그 생명책에 내 이름 기록되어 그곳에 머무를 것이라는 확신과 소망을 갖길 소원합니다. 오늘 본문에 또 이 본문은 이제 창조의 어떤 의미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. 에스겔서 28장 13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. 옛적에 하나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, 홍보석, 황보석, 이렇게 쭉 나열을 하면서 단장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. 지금 새 예루살렘이 보석으로 단장되어져 있는 모습에서 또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동산 에덴을 우리는 또 생각하게 됩니다. 하나님이 처음 인간을 만들어서 그 동산에 함께 지냈던 그 하나님의 동산을 거닐었던 그 임재, 바로 이 새 예루살렘은 그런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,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었던 그 아담과 하와의 그 타락을 부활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취로 이제 우리를 회복시키셔서 온전케 하셔서 신부가 보석으로 아름답게 단장한 그런 신랑과의 결혼을 통해서 동행해 주시고 있는 그런 의미를 오늘 이 보석으로 단장한 새 예루살렘에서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. 21절에 보면 12 진주, 반지, 귀걸이, 옷에 이렇게 장식한 조그만 진주가 아니라 문 한 개 전체가 진주. 그리고 이 성의 길이 맑은 유리바닥 같은 정금.
고대 도시에 포장이 되어 있다는 건 그 도시의 자부심입니다. 먼지 많고 막 진흙 투성이의 그 흙길이 아니라 유리같이 정금한 그런 포장되어져 있는, 그리고 지성소 바닥은 금으로 되어, 이건 하나님의 임재하는 장소. 그리고 그 성의 길은 생명을 우리에게 불어넣어주고 있고, 22절에 보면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중재의 역할을 했던 그 성전은 이제 더 이상 역할이 없어지는 겁니다. 죄와 악의 장벽이 다 제거됐지요. 예배하는 모든 사람은 직접 하나님의 얼굴을 보죠. 그러니까 하나님과 어린 양이 직접 성과 성전이 되어 누구라도 그곳에 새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과 어린 양에 가까이 갈 수 있고 대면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이것은 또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냐면, 이 땅에서 우리가 성전, 예배당, 그런 이 땅에서의 그런 성전에서의 삶이 이제 새 예루살렘에서는 하나님 앞에서, 어린 양 앞에서 삶이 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땅에서 예배드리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그랬던 삶이 이제 새 예루살렘에 가면 하나님 앞에서 직접 대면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. 그런데 이 땅에서의 예배는 아무 힘들고 찬양에도 기쁘지 않고 가사 5절만 넘어가도 지치고 기도는 전혀 되지 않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면 새 예루살렘은 그것을 계속하는 곳인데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이 아무 재미가 없다면 새 예루살렘 가서 무슨 재미로 살겠습니까? 무슨 재미로 살겠어요? 이 땅에서 찬양하면 기쁘고 기도하면 은혜가 있고 예배하면 영광이 있고 그렇게 이 땅의 성전에서 은혜를 누리는 자가 이제 새 예루살렘 성에서는 하나님과 직접 그 일을 하며 사는 건데 하나님 앞에서 어린 양 앞에서의 삶이 지금 성전에서의 삶과 똑같다라는 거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.
오늘 하나님 앞에서 인간의 한계를 넘어선 하나님의 그 완전한 완벽함, 그것을 소망하시고, 그리고 보석으로 단장한 새 예루살렘에서 모든 그 에덴 동산 제사장의 흉패를 통해서 나도 그 구원의 자리가 기억되고 있구나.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이 새 예루살렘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그렇게 내가 이 땅에서의 삶이 그대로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고 있구나. 요한계시록은 제가 이렇게 하루하루 설교하면서 과연 이 새 예루살렘이 이 땅의 현실에 무슨 의미가 있을까? 그리고 당장 눈앞의 현실을, 이 팍팍한 이 현실과 이 요한계시록 써있는 이 화려한 예루살렘, 아름다운 예루살렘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? 그런데 제가 새 예루살렘 이 요한계시록을 하루하루 설교할 때마다 제 영혼이 살아나는 경험을 합니다. 이 땅에서 볼 수 없는 것을 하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, 이 땅에서 맞닥뜨린 현실 너머에 하나님만이 줄 수 있는 완벽과 완전을 계시록에서는 저에게 말씀해 주십니다. 그래서 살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땅과 이 세상에 지치고 그저 상상만 하며 거짓 위로로 지쳐있는 영혼이 있다면, 오늘 하나님께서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 완전과 완벽을 주시고 내가 너를 반드시 기억한다 말씀하시며, 그리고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, 찬송, 예배가 드려지고 있다. 내가 다 받아 흠향하고 있다. 반드시 이루어지고 성취할 것이다 라는 확신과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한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, 간절히 기도합니다. 오늘도 눈앞에 있는 현실에 내 수준과 내가 상상할 수 있는 한계에 머물러 있다면 오늘 하나님이 보여줄 수 있는 완전과 완벽하심과 그것을 실현해 내시는 우리와 전혀 다른 종류의 이런 유가 아닌 다른 유의 역사를 행하실 하나님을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고 하나님께서 눈을 열어 하나님의 놀라운 영적인 이 비밀들을 직접 느끼고 만지고 지금 이 땅에서의 성전의 삶이 새 예루살렘에선 하나님 앞에서의 삶임을 기억하여 지금 하나님 앞에 어린 양을 따르는 자로서의 삶의 기쁨과 충만함이 지금 이 땅에 오늘 하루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. 아멘.